세 변의 길이가 각각 엑스 마이너스 일, x, x 플러스 일인 삼각형이 둔각 삼각형이 되도록 하는 정수 x의 개수를 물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삼각형의 결정 조건은 뭐였죠? 가장 긴 변의 길이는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보다 항상 작아야 되겠죠. 그래서 식을 세어보면 첫 번째, x 플러스 일이 x 플러스 x 마이너스 일보다 항상 작아야 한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, 둔각삼각형이 되려면 가장 긴 변의 길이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각각의 제곱의 합보다 항상 커야 되죠. 그래서 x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, 얘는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보다 항상 커야 한다. 자, 그럼 일 번과 이 번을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일 번. 얘는 풀면은 x 플러스 일이 이 엑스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, 넘어가면 x는 이보다 크다가 나오게 되겠죠. 그리고 얘는 전개를 하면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일은 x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보다 크다. 따라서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보다 사 엑스는 영보다 작고, 얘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어서 결국엔 x는 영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일 번하고 이 번하고 공통된 범위를 구하면 x의 범위는 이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가 되겠죠. 따라서 정수 x의 개수는 삼, 즉 한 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.